소리는 안 돼.
소리가 안 된다고?
저게 물건이야.
언니! 잠깐만. 언니 잠깐만. 잠깐 있어봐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래 공연 시간에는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. 좋아. 저기 언니! 언니의 끼를 한번 보여줘봐. 나 이만큼 쫓아냈어. 저 오빠한테 갔어. 저 음악! 어떤 음악 줄까? 어떤 음악? 섹시하고 좀 느끼한 거? 섹시하고 느끼한 걸 좀 줘봐. 섹시하고 언니 저, 음악 나오면 야, 저거 찍어야 돼. 저거 찍어야 돼. 저거. 저 물란제야, 물란제. 저거. 야, 저 포르노 찍는 것도 아니고 지금 올라타가지고 찍어. 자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비벼, 비벼야 돼. 비벼, 그렇지. 빨리, 빨리. 언니 돈 나오잖아. 돈 나올 때까지. 그렇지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 언니, 저 잠깐만, 지금 저 얼마야? 겨우 이거밖에 안 돼? 지갑에 돈 겁나 많아. 지갑에. 응? 음악 더 줘봐. 응, 음악. 언니 자지도 막 만져. 자지도 막 만져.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자, 자. 지갑에 돈 있어, 지갑에. 내가 돈 있는 거 봤어. 더 비벼, 더 비벼, 더 그냥. 자지에 불나도록 비벼, 그냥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아, 그렇지. 잘한다. 자, 자. 사다리 돌리고. 그렇지. 자, 그렇지.
돈 나온다, 돈 나온다, 돈 나온다. 야, 야, 잘한다 우리 언니. 야, 아유, 씨, 돈 나버렸어 언니? 어? 내가 포주야. 내가 포주니까 내가 갖고, 이거는 언니 고생했으니까 언니가 가져. 아니 뺏는 거 아니야. 진짜 저 아유 얼마나 진짜 얼마나 진짜 그거 쪽팔렸겠어. 만약 서방님이 유튜브로 보면 얼마나 그거 하겠냐고. 가져가. 그냥 가져가. 괜찮아, 가져가. 내가 마음 바뀌기 전에 얼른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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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돈통에 돈 거기다 넣어. 거기 돈통에. <laughs> 아유, 흥분되셨나봐요. 막 얼굴이 아주 그냥. <laughs> 아유, 막 밑에 보니까 자주 쓴 것 같은데 자취는 이제 또 튀어나왔는데. <laughs> 우리는 여러분 이렇게 몸도 팔아요. 자, 원하시는 분, 자, 비벼드립니다. 말씀하세요. 엄청 비벼드립니다. 앞 뒤 안 가리고 막 비벼드려요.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 말씀하시기 바라겠어요. 자, 우리 전문적으로 비벼주는 언니 저기 있어요. <laughs> 저희는 엿이 안 팔리면 몸 팔라고 합니다. 근데 그냥 저희 몸을 터치를 하면 안 돼요. 저희만 터치를 할 수 있어요. 저희만 그쪽으로 남자들한테 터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손으로 하면 얼마냐? 3만 원. 그리고 입으로 하면 10만 원. 그리고 내가 올라타서 하면 20만 원. 자, 되니까 여러분들 티켓 끊으세요. 그리고 우리는 긴 밤이 안 돼요. 왜냐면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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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서가 많이 기다려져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짧은 짧은 타임으로다가 여러분. 그리고 또 여성분들도 자, 말씀하세요. 여기 남창들 있으니까. 남자들 자, 뭐 사 먹고 싶은 사람 있으면 사 먹으세요. 무림에서 시작해서 천팔이오라부터 시작해갖고 겁나게 많으니까. 사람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요. 내용을 보고 판단해야지. 내용을. 내용을 보고 판단해야 돼요. 야, 우리 저 언니 보시죠. 진짜 얼마나 많이 해봤으면 그냥 끝내주잖아. 막 자기가 올라타고 막 난리를 지기잖아. 야, 나는 저 정도는 아닌데. 나는 저렇게 많이 안 해봤어. 소리 너는 얼마큼 해봤냐?
응? 아니 얘는 어려서 안 돼. 저 언니는 지금 아유 여자요? 그냥 구멍만 뚫려있지 여자가 여자도 아니야. 그냥 쓸데 있는 데라고는 오줌 눌 때 그때만 쓸 때 있지 필요가 없어.
아니요.
에?
선생님보다 느낌 좋아요.
아, 나보다 느낌이 좋아요? 그냥? 또 자존심 상하게 하네. 야, 음악 쳐봐라. 아, 나 지갑인 줄 알고 얼른 훔쳐올라 그랬더니 씨발 핸드폰이잖아, 지랄하고. 자, 저는 그렇게 쉬운 여자가 아니에요. 저 언니처럼 막 들이대고 그러질 않네요. 천박스럽지가 않아요. 저는 많이 배운 년이라서 그렇게 천박스럽지 않네. 돈 그거 솔직히 내 몸보다 소중하지 않아요. 근데 저 언니는 몸보다 돈이 소중하니까 막 벌리고 막 갖다 비벼대기 막 그러잖아요. 어디 갔냐? 언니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지적인 분들하고만 놀아요. <laughs> 자, 또 갑시다. 나를 너무 모르시노 모르시노 당신이요. 지금 왜 때문입니까? 무심한 십니까? 사랑해. 연락하고 지금 반말 없는 거 봐. 지금 연락가지고 지금.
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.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. 그린 달빛 때문입니까? 무심한 당신입니까? 사랑을 주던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, 떠날 수 없는 당신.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손님은 웃음으로 보내는 말 누가 알아주나 기나긴 내 사랑을 울어라.
열두만 밤새워라. 봄나게 살 거야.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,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. 나는 여러분이 좋더라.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. 누가 누가 된다 뭐래도 큰 소리 한번 살 거야. 따라와 따라간다. 나 누가 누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. 봄나게 살 거야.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내 모습 떠올리기 싫어. 희미한 가로등 밑에서 내 맘 초라한 것 같아. 너무 싫어. 지금도 찔러지는 형태를 모를 거야 몰라. 멀리 떠나간 내 미모 혹시 날 잊어버렸나. 택시 빨가보게 외로운 저 비둘기 어디서 따라와 주나. 예쁜 좀 잊어보냈는데 내 밑에 흔들릴 텐데 어쩌나 이렇게 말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 몰라. 몰라 몰라 몰라. 라라라라라라.
세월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와보라 그 한마디 놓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세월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와보라 그 한마디 지금도 놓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빠 색깔 이상하네. 아유, 아유, 어머, 감사합니다. 어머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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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어머. 감사합니다. 아유, 목소리만 좋았어도 더 잘해드릴 수 있는데. 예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가시면서도 이런 걸 주시고. 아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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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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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아, 공연 중에 사진이 안 되는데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어머나, 어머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랑 가까운 데서 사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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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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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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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. 예. 자. 아, 그 세월아 청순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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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? 바쁜데 마늘 먹으려고. 감사합니다. 빨리 빨리. 아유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아유, 별 말씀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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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아무튼 아줌마, 나 그래, 아줌마 맞아. 감사합니다. 예. 자, 우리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얘들아 장사하고 오자. 응, 갖고 와요.
응, 갖고 와. 응. 어차피 장사해야 될 시간인 게 장사하고, 응. 가실 분들은 가실라고 가실라면 가요. 마음대로 오셔. 예, 이제는 씨발 이제 간다고 소리도 안 질래. 갈라면 가. 갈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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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응. 그렇게. 자, 지금 뿌려드리는.